아,
아,
존나게
맞네요.
좀 더 천천히 해야 돼 그냥. 아예 무시하고 지나갈 수도 있고. 아, 올라갔다. 좋았다.
좋았다.
어.
3번 애들 싹 다 뛴다 이제.
아, 보고 있어, 그거.
15초.
카지노에 있지? 한 팀.
어, 있어 있어. 무조건 있어.
있어.
3번으로 박자 우리. 박을 준비해.
나이스.
3번 박을 준비해. 뚝딱
3번 확인.
아,
써주고 샤프 형이 지금 가야 돼 이거.
뚝딱 써줄게.
지금 가야 돼.
지금 가야 내가 써줄 수 있다.
아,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아,
빨리 모여 둘 다.
빨리 출발해야 나도 쏘고 갈 수 있다.
아,
아, 형 좀 천천히 남겨서 괜찮아.
아.
간다 먼저.
아,
왼쪽으로 살짝 돌아서 가지.
아, 일단 왔어.
뚝배기 한 대. 계단으로 빠졌어 얘네. 뭐야 형 거기 아닌데 3번인데 우리.
아, 3번이야? 아, 쏘리.
내 정면에 하나. 붙어줘. 박수 있어. 나이스.
나이스. 나 간다.
천천히 해. 일단 들어와.
걔네 나눠 먹었어 그 건물들.
여기 2층 집에 있어.
확인. 나 왔어, 나도.
일단 다 모여서 정비해. 피 채우고.
나이스.
끝!
나이스.
끝!
끝. 끝.
바사야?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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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여기까지 클리어. 이 건물들을.
들어가 있어. 폭 날라올려 한다.
오케이.
삥, 삥, 삥.
이거 다 닫아놨다 일부러. 카지노에서 폭각 나와서.
음,
나 옆 건물로 가 있을게 다시.
문 닫아. 좀 위다. 하나, 일단 하나. 미니소리 하나.
음.
기는 소리도 하나 나고. 체육관 왜 이렇게 조용하냐, 근데?
그러게.
소리 한 발도 안 났거든, 지금 아직까지?
그러니까 체육관이 너무 조용했어.
어,
체육관이 빠졌을 수도 있어, 이거 유리한 자리 먹으려고.
어. 체육관이 아파트일 수도 있겠다.
와.
하.
카지노?
이거 카지노 연막 치고 건너자.
나 왼쪽
카지노 입구 한 명만 째줘 지금. 카지노 정면 입구에 있어. 폭 던져도 돼. 여기 1번에 있어.
폭 던질게. 아, 잠깐만.
갈 준비해야 돼.
아.
가자 가자 고. 좀만 더, 좀만.
아, 나 갈게.
5초만 있다 가자. 5초만. 폭 던지면서.
아.
연막 더 깔아줘. 이거 빈 곳 있을 것 같거든.
오케이.
갈 준비. 고고고 뛰자 이제.
연막 간 거야.
아, 뛰자 뛰자. 왼쪽으로.
내가 일사 갈게.
연막 왼쪽으로. 막 들어가. 그냥 들어가.
나 죽었고 이 건물이야.
무시해.
3번 건물.
카지노 들어와. 좀 기어봐. 계속 기어봐.
기는 중.
손 대봐 누나. 손 대, 손 대.
Stop, stop.
손 대, 스탑.
오른쪽 하나 붙었어. 바로 오른쪽.
뒤에도 온다. 바로 오른쪽 어디?
안 되긴 해.
4번 피, 4번 피. 바로 오른쪽.
안 돼, 안 돼, 누나 가.
이거 그냥 이거 정면으로 3번. 아, 오케이. 연막 더 있어? 연막 펴봐.
있어.
펴봐, 펴봐.
지금 이쪽 아파트 1층에도 있고 3번.
폭탄, 폭탄, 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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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폭 뭐야?
가봐. 파쿠르로. 바로 앞 건물만.
왔다, 앞에.
나 피 감아야 돼.
괜찮아, in circle이야.
잠깐만.
천천히 해도 돼.
내 집 들어와 볼래? 내 집 들어와, 누나. 내 집으로 와, 내 집으로 와. 2층 가자, 클리어. 일단 여기 없어.
마지막 서클이야. 이제 천천히 해. 형 4초 남았어. 마지막 서클이야. 붙어야 돼.
하나 빠졌어, 아까.
아.
왼쪽으로.
확인했어. 이거 이쪽으로 가야겠다. 1번 쪽으로. 뭔 말인지 알지? 담벼락 끼고.
아, 확인. 연막 갈게.
큰 아파트 각만 조심하면 되거든, 우리는.
거기 2층에 있을 수도 있어. 나 폭 하나 까볼까?
내 앞집에 있다. 내 앞집.
폭 하나 까볼게.
나 왼쪽 보는 중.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다 일로 와봐, 다 일로 와.
빨리 빨리 비벼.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바로 갈게, 바로 갈게.
빨리 빨리 빨리.
아, 못 건넌다. 홀딩 찍어, 그냥.
바로 앞에 2층.
거기 그냥 거기서 일단 홀딩 찍어. 폭탄 던져, 폭탄 될 수 있으면.
내가 갈게, 하나.
한 명 폭탄 까고 한 명 뛰어도 돼.
한 명 뛰어. 나 한 명.
누나 지금 나이스.
좀, 아직 살리지 마, 누나.
나 술탄 들어왔어.
아직 살리지 마. 아직, 아직, 아직. 파란 집 들어가자, 누나. 일로 와.
천천히 해도 돼. 1층 들어가고 해도 돼. 누나 왼쪽 들어가면 돼.
저 뒷문 닫아, 그냥. 저 가서. 뒷문 닫아, 저거 파란 집.
오른쪽에 있던 애 죽었다.
지금 정확히 3번에 한 명.
우리 왼쪽 집 둘. 봐줘, 저 뒤 봐줘, 뒤. 뒤 봐줘, 어.
담벼락 먹었다.
아, 이 집 맞아. 이 집 중앙 쪽에. 야, 뒤에 담벼락 있다. 4번. 오른쪽.
우측만 막아줘. 왼쪽만 막아줘. 나 우측 막는 중이야.
우리 집 아니다. 이 왼쪽 집이다. 노란색 껍질.
확인. 누나 일로 와봐. 누나 일로 와봐. 와, 빨리 와봐.
아, 왼쪽 집.
빨리 와봐. 이 집 뚫자. 2층에 있다.
떡배 다 썼다 위에.
2층에 있다. 2층에 있다.
라스트 2층이야.
누나. 아, 누나, 안 가도 돼.
라스트야.
서클 우리 1층이야.
안 가도 돼.
누나, 계단만 봐. 아, 누나 폭 가지 마. 누나 여기
빙이야, 빙.
수류탄, 아니, 섬광이야, 섬광.
점 보고 점 중앙 봐. 점 중앙 봐, 누나. 점 중앙, 아, 누나 점 중앙 보라고.
뒤에, 뒤에! 떡배! 일단 얘 막고 있어.
나이스.
나이스.
<laughs>
나이스. 아, 그래도 1등 한 번 했다. 아.
어렵게 1등 하네, 씨.
나 3kill.
나이스.
1킬.
1kill.
아이키.
<laughs> 아, 월메 누나 근데 마지막에 캐리했다.
Nice.
<laughs> 길맛이.
맞다.
<laughs> 와, 근데 시가전에서 떡배를 들고 있네.
진짜.
나 우지 들려다가 대타 없어서 안 들었거든? 그 아까 그 2층 시체 우지 있더라.
아, 그래?
그래서 우지 바꾸려다가 그 대용량 탄창만 있었으면 바꿨을 텐데, 우지.
어.
아, 시가전 1등 안 해, 근데? 시가전 1등이 제일 힘든데.
그니까.
진짜. 아, 근데 판단 빨라서 좋았다, 마지막.
대회에서 시가전 나오는 거 처음이야.
근데 한 명이 시가전을 약간 몸정찰 하면서 길 따야 돼. 그리고 팀원 두 명 따라오고.
맞아, 어쩔 수 없어. 뭐, 옵저버를 어떻게 했길래 이래?
왜, 뭐가?
그니까.
뭐 때문에?
왜 구상 싸움에서 이겼다 그래? 우리 구상 싸움 안 했는데?
어, 구상싸움 안 했는데?
아포 왼쪽 반대편에 있죠.
아, 떡배!
아! 3등. 아!
하필 더블 배럴이야. 자,
이런 웃고 있는 사람 지금 블랙워크예요.
그쵸, 그쵸.
웃고 있어요, 블랙워크.
자, 같은 집, 같은 집. 뭐, 다음에!
와, 뭐야?
뭐야? 자, 1대1! 1대1! 마지막 장면! 와!
이거 뭐야?
끝난 거 아니야? 뭐야?
뭐 누가 1등이죠?
아, 위에가 1등이네.
아.
좋아, 덕배가.
어.
아니, 빠뽀가, 아, 마지막에 월메 남은 것 같았는데, 월메 남았나요? 마지막에?
아닌 아까 다 마지막에 누가 나왔어요? 죽은 게 누구야?
아, 마지막에 죽은 건데, 이건 구상 못 먹어서 다민 씨가 죽었고,
아니, 다민 씨가 누구 잡았잖아.
그건 모르겠어. 아, 빠뽀.
빠뽀님이 아.
빠뽀가 마지막에 남았는데, 빠뽀가 구상을 먹었어.
부산 싸움.
마지막에 구상 싸움을 했어.
와. 대박.
그니까.
이거 부상 싸움 아닌데 이거?
이거 전략인데, 이거는? 내가 올라가고 1층에서 한 명이 그냥 뭐, 점만 보고, 그지?
또 지키고, 그치?
이거 대회 서클은 구상 싸움 안 되는데?
맞아.
대회는 마지막 서클 구상 안 먹어져.
안 되지.
너 다시 보기 남겨달래.
야, 너 다시 보기 하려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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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저기 있는 병아리 좀 봐. 저기 있는 병아리 좀 봐. 병아리 삐삐요, 병아리 삐삐요, 병아리 삐삐요, 병아리 삐삐요, 삐삐요, 병아리 삐삐삐삐요. 저기 있는 암탉.